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천안에 있는 태휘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부적발을 잘 받는 사람의 특징 있을까요?
부적발이 잘 받는 사람 특징이요?
네.
일단 지금 같은 어, 시기에는 아무래도 동짓달이다 보니까 내년 운기가 이제 교체되는 시기잖아요.
네.
그래서 많이들 신년 운세도 보러도 오시고, 거기서 내년에 대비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상담해드렸을 때 안 좋은 부분은 이제는 부적으로 통해서 조금 예방을 하라고 어, 말씀드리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보통 잘 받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 어, 신도분들께서 일단은 부적을 제가 이렇게 해서 정성스레 내려서 드리면은 아무래도 잘 소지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베개 밑에 놓으시고 이렇게 갖고 계시다가 저희 집을 이제 초하루가 됐던 며칠 한 번씩 들러서 오셔서 아무래도 기도 발원도 하시고 하시겠죠.
아,
그렇게 하신 분들도 효과를 제, 제일 많이 보시고, 그리고 이게 너무 궁금하다고 해서 부적을 저희가 고이 접어서 이렇게 드릴 거 아니에요.
네.
그럼 이거를 많은 사람, 뭐 지인이 됐던 가족이 됐던 보는 사람들 앞에서 펼쳐보시는 분들도 계세요.
음, 네네.
이게 어떻게 써있나 궁금하시다고 해서. 그러면 아무래도 여기저기 그냥 어, 부정을 묻어왔던 사람이 됐던 안 좋은 걸 보고 온 사람이 됐던 그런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 좋겠죠. 그래서 부적 같은 경우에는 혼, 혼자 이렇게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, 펼쳐보거나 어, 이거를 함부로 다뤄서는 안 되세요.
음,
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부적을 내렸으면 일 년 동안 뭐 소지하고 있, 다고 하다거나 아니면 이 년이 됐든 삼 년이 됐든 소지하고 있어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신 부분이 있다면은 한채 의심도 하지 마시고 속으로 이제 본인도 많이 소망을 해야 되겠죠. 아, 나 이렇게 부적을 받았으니 열심히 도와주시겠다, 잘 해야겠다 라는 믿음이 일단 첫 번째로 있으셔야 되시고, 그리고 어, 본인이 이제는 부적을 받은 선생님 댁에 들어서서 이제는 기도 발원도 열심히 하시면은 아무래도 본인이 원하고 뜻하는 대로 이루어질 확률이 더 높으시죠.
네. 선생님, 그럼 저, 정리를 하자면 이제 믿음도 중요하고 그리고 잘 간직해야 되는 거, 함부로 열어보면 안 되는, 안 되는 거, 그거 포함해서 그렇게 하면 부적발을 잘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?
네. 네. 네, 네. 네, 네. 네, 아무래도 믿음도 있고 잘 간직하고, 그리고 함부로 부적을 뭐 펼쳐본다거나 그러지 않는 분들은 아무래도 부적에 대한 효과가 더 배로 되지 않을까 합니다.
네. 아,
왜냐하면은 부적 갖고 있다고 해서 어, 이거 썼는데 나 얼렁 돼야지 막 이렇게 얼렁뚱땅하게 나 뭐 갖고 있으니까 뭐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믿음이 없다고 하거나 이렇게 잰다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세요.
네.
그러니까 믿음이 제일 중요하고, 그리고 잘 간직을 하고 다른 사람의 손을 탄다거나 뭐 열흘을 본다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.
네. 이런 거 잘 참고해야겠어요.
네네.
<laughs> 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